누가 라면 먹을 사람?
안녕하세요. 오늘 먹어볼 건 어머니가 집에서 만든 잡채입니다. 좀 급조해서 만들어 가지고 좀 재료는 보통보다 좀 덜한데, 뭐 시금치, 뭐 대파, 그 다음에 당근 뭐 그 정도 들어갔고요. 깨도 깨 좀 들어갔고 참기름 들어갔고 뭐 간하시고 하시면 되는데, 잡채 같은 경우는 손이 많이 가서 잘 안 하긴 되죠. 뭐 명절이나 그럴 때만 하는 편인데, 요즘은 뭐 집에서 잔치 같은 것도 안 하고 나가서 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좀 잡채가 먹기 힘든 음식이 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뭐 그렇다고 뷔페 가서 또 잡채 먹기도 그렇고, 그래서 요즘 먹는 건 이제 뭐 3분 요리 잡채 그런 거 드시거나 아니면 중국집 가서 잡채밥 드시는데, 집에서 이렇게 맛있는 재료 아니면 맛있는 재료 아니더라도 그냥 남는 재료랑 같이 뭐 당면 삶으셔가지고 이렇게 만드시면 될 것 같고요. 저도 가끔 이제 그 당면 갖고 요리를 해 먹는데 그냥 라면 사리 삶듯이 뭐 그런 걸로 해서 국수해서 먹어도 좋고요. 그리고 이렇게 만드신 것 같은 경우에는 그냥 비빔밥이죠 뭐. 여기다가 이제 밥 넣고 뭐 고추장까지는 안 넣더라도 그냥 계란 하나 풀고 볶아 드시면 되는데, 어떻게 보면 라면 사리에다가 밥 비벼 먹는 거라고 느낌이랑 같다고 보시면 되면 별로 이렇게 어려운 요리도 어떻게 보면 또 아닐 수도 있거든요. 이렇게 다양한 야채 막 삶고 넣는 게 좀 손이 가긴 하지만, 아무튼 사라져가는 우리 잡채 많이들 드셔보시고요. 오늘 하루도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요. 이따가는 이 잡채에다가 볶음밥 한번 멋있게 비벼 먹는 모습도 보여드리겠습니다. 참고하시고 즐거운 하루 되세요.